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롭게 선보인 2026 기아 소렌토, 이하 소렌토 차량을 심층적으로 리뷰해보겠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SUV 사용자라면 특히 관심 가질 만한 모델인데요. 디자인부터 실내 공간, 파워트레인, 안전 및 기술 사양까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외관 디자인부터 보면 소렌토 2026년형은 이전 모델 대비보다 날카롭고 현대적인 인상을 풍깁니다. 전면 그릴과 LED 조명 디자인이 더 강조되었으며 측면의 라인과 휠 디자인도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19인치 휠 등이 적용되어 고급감을 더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새롭게 디자인된 4스포크 스티어링 휠과 전면을 흐르는 ambient light가 더해져 탑승자에게 프리미엄한 감각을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실내 공간과 탑승자 편의성입니다. 3열까지 갖춘 중형 SUV이기 때문에 1, 2열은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지만 3열은 성인에게는 다소 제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컨대 3열 legroom이 약 29, 6인치로 경쟁 모델 대비 약간 좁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적재 공간도 세 번째 줄이 올라간 상태에서는 제한되지만 3열을 접으면 충분히 실용적인 공간이 확보됩니다. 인포테인먼트 면에서는 12, 3인치 터치스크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등이 기본 제공되어 최신 감각을 갖췄습니다. 파워트레인 측면에서도 흥미로운 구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본 가솔린 모델은 2.5리터 4기통 엔진으로 약 191마력 출력을 보이며 보다 힘을 원하는 소비자에게는 터보차저 모델이 약 281마력까지 올려졌습니다. 더불어 하이브리드 모델은 1, 6리터 터보차저 플러스 전기모터 조합으로 약 227마력의 출력까지 가능하다고 평가됩니다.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모델은 약 261마력, 약 30마일, 약 48km, 전기만으로 주행 가능한 배터리 탑재로 효율성을 더욱 끌어올렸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선택지는 사용자의 운전 성향이나 연료 효율 요구에 맞춰 적절히 선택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승차감과 주행 성능은 어떨까요? 리뷰들에 따르면 기본 가솔린 모델만으로도 충분히 밸런스가 잡힌 주행감을 보여주며 터보나 하이브리드 모델에서는 스포티하면서도 실용적인 느낌이 잘 살아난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연비 측면에서도 특히 하이브리드 및 PHEV 모델이 힘을 발휘하는데, 예컨대 PHEV 모델은 EV 모드 주행이 가능해 도심 위주 운전에선 연료비 절감 효과가 큽니다. 다만 3열이 올라간 상태에서 적재 공간이 좁아지는 점과 성인 3열 탑승자의 아쉬움은 사용 전에 고려할 만한 부분입니다. 안전 및 운전자 보조기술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전 트림의 차선 유지 보조, LKA2 및 스티어링 휠 그립 감지 기능이 탑재되어 기본 사양이 향상되었고, 디지털 키 및 터치형 외부 도어 핸들이 노블레스 이상의 트림부터 적용되어 사용자 편의가 증대되었습니다.
또한 충돌 방지, 차선 이탈 경고, 사각지대 감시 등 다양한 ADAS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가족용 차량으로서의 신뢰도가 높습니다. 가격 측면에서 보면 경쟁 SUV 대비 가성비가 우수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상위 트림에서는 퀼팅감 있는 가죽 시트, 우드 trim, ambient 조명 등이 적용되어 SUV 치고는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를 구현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국가별 세금, 옵션 등에 따라 실제 체감 가격은 다르겠지만 같은 급의 경쟁 모델 대비 충분히 매력적인 옵션이라 판단됩니다. 하지만 단점도 존재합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3열 공간은 넉넉함에서 약간 뒤처지고 적재 공간도 3열 탑승 상태에서는 다소 제한적입니다. 또한 터보 DCT 조합 모델의 경우 일부 리뷰에서 변속기 반응 등에 대한 지적이 있어서 장기적인 신뢰성 면에서는 일부 우려가 존재합니다. 이 점은 구매 전에 시승을 통해 실제 변속감이나 운전자 환경을 체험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종합하자면 2026년형 소렌토는 패밀리 SUV로서 거의 완성형에 가까운 모델입니다. 감각적인 외관, 다재다능한 파워트레인, 최신 기술 및 안전 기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등 여러 요소가 잘 조율되어 있습니다. 특히 아이가 있는 가족 구성원이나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중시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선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3열을 자주 사용하거나 대형 SUV 급의 넉넉함을 원한다면 다른 모델도 함께 고려해볼 필요가 있겠지만 중형 3열 SUV 중에서는 충분히 경쟁력 있는 선택입니다. 이번 영상이 2026년 형 소렌토에 대해 구매 고민 중이신 분들께 유용한 정보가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엔 비교 대상 모델과의 대조 리뷰도 준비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